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신텍의 머신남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있죠. 절대 좌표계 설정, 즉 가공물의 원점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자 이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잘못 누르면 어떻게 돼요? 갖다 때려 박는 거죠. 자, 이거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는지 일단 화면 구성으로 왔는데요. 자, 일단 처음으로 가보면 이 화면에서 우리는 여기 간격 설정이라는 거 있죠. 이 간격 설정이 뭐냐면 공작물의 간격을 설정하는 거예요. 우리 환학에서는 offset이라는 걸로 되어 있죠. offset 도대체 뭐야? 그냥 그거 간격 설정인데, 자, 이 한글, 한글로 딱 정확하게 간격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찍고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죠. 그죠? 사용하는 방법은 무진장 간단합니다. 자, 확장 이동량이라는 게 뭘까요? 일단 이 확장 이동량이라는 거는 우리가 기존에 오십사 좌표계를 쓰잖아요. 그죠? 그때 여기에 대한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죠? 지금 무슨 얘기냐면 내가 오십사 좌표계를 써. 그러면 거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더 넣을 건지 말 건지를 정의하는 거예요. 요거 어떻게 입력하냐면 일단은 화살표 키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위아래로 이동을 하세요. 이동을 하신 다음에 여기 가서 내가 어, 백이라고 입력을 하면, 자, 뒤로 가볼게요. 자, 백이라고 입력하고 점 하고 입력을 하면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자, 오십 하고 점 엔터 치면 오십도 들어가고요. 이동한 다음에 다시 사십 하고 엔터 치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갔는데, 음, 요건 이제 요거에 대한 우리가 여기서 오십사 피 일, 이, 삼, 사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개 무시하세요. 전혀 어, 어, 무시하셔도 돼요. 요거는 다른 쪽에서 이게 평면 틸팅 작업이라든가 이런 요거 쓸 때 하는 거라 그냥 무시하시고 우리가 볼 거는 G 가로 안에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그럼 다음은 어떻게 가요? 그냥 페이지 다운 하시면 오십팔, 오십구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오십구 점 일이삼 이렇게 계속 가죠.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사용할 거는 어쨌든 오십사만 세팅하는 거를 할 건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전 시간에 어, 화면 표시창에서, 그죠? 화면 표시에서 갔을 때 요거 보이죠? 일반적으로 기계를 껐다 키면 특별하게 지정하지 않더라도 지 오십사를 적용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죠? 자, 우리가 음, 다시 간격 설정으로 가서 내가 이거나 이런 걸 안 쓰고 그냥 오로지 바이스 하나만 사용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쓰시면 돼요.
이것만 그냥 주기장창 쓰시면 되는데, 내가 굳이 바이스가 하나, 둘, 셋 여러 개가 있어요. 그때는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이렇게 정의해서 사용하시면 되더라. 내가 현재 오십사를 쓰게 되면 거기에 대한 플러스 마이너스 보정값, 오십오를 쓰게 되면 오십오에 대한 플러스 마이너스 보정값이라는 값이에요. 자, 다시 한번 얘 입력은 영 엔터 치시면 되고요. 다시 여기 가서 여기다 갖다 놓고 어, 어떻게 해요? 영 하고 엔터 치시면 영 값이 들어가죠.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바꾸냐 이거죠. 그죠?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 기능들이 뭐가 있는데 도대체 이건 또 뭐냐 이거죠. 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공작물 좌표라는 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작물 좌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돼요? 여기 이렇게 메뉴가 바뀌죠. 다시 우측, 아니 좌측 화살표나 또는 이에스씨를 누르면 이렇게 다시 뒤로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공구 설정. 이건 공구를 설정하는 거 말 그대로요. 공구의 길이, 공구 측정, 자동으로 공구의 길이를 측정하는 거. 다음에 사용자 파라미터, 회전좌표, 틸팅. 이건 육십팔 점 일, 그죠? 요런 틸팅 할 때 쓰는 건데 여기서는 우리가 쓸 필요는 없고요. 오늘 우리가 할 거는 간격 설정에 가서 공작물 좌표계에 대해서 요 정도를 지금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우리가 이걸 정의하기 위해서 여기다, 여기다 넣을 땐 바이스 하나만 적용할 때, 그러나 내가 좌표계를 갖고 쓸 때는 좌표계 바이스가 여러 개인 경우에는 오십사, 오십오 여기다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우리는 뭘 기계 좌표계 값을 여기다 이렇게 쏙 놓고 싶어요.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원, 어, 다음에 어, 여러분 신텍 컨트롤러는요, 기계좌표계, 상대좌표계, 보조좌표계가 여기 이렇게 다 보여지네요. 그죠? 굉장히 좋아요. 시인성이. 자, 일단 기계좌표계 마이너스 구십오를 여기다 넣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요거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해볼까요? 자, 얘 누르시면 어떻게 돼요? 들어가죠. 그럼 우리가 칸을 바꿔야 돼요. 그죠? 자, 이렇게 내려서 칸을 바꿔서 만약에 Z에다 넣고 싶다. Z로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기계좌표계를 예 하고 입력을 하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여기에 있는 값은 뭘까요? 아, 이 값은, 야, 이 값도 그냥 여기 이렇게 바꾸면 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예 했더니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자, 그럼 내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십만 더 주고 싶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냥 여기다 일단은 갖다 놓고요. 여기 가가지고 마이너스 십 입력을 하고 여기 보이죠? 증분값으로 좌표 입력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음, 자, 마이너스 십이 추가로 들어간 걸 볼 수 있네요. 그럼 다시 빼려면 십을 입력을 하고, 그죠? 증분 입력 이렇게 누르면 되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별거 없죠. 자, 그럼 이 값을 갖다가 저는 그냥 임의적으로 어, 백이라고 입력을 하고 싶어요. 그냥 백 입력을 하고, 그죠? 어떻게 해요? 그냥 엔터 입력을 하시면 바로 그냥 입력이 되는 걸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입력하더라. 자, 근데 여기 상대좌, 기계좌표계도 기계좌표 적용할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걸 적용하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상대좌표계도 적용할 수 있어요. 근데 상대좌표계는 또 어떻게 해요? 자, 그럼 어, 상대좌표계를 움직여야 되겠죠? 어디로 가서? 좌표계에 가서 우리가 좌표계 전환이라는 걸 누른 다음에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 어, Y 플러스 다음에 X 마이너스로 한번 쭉 급속으로 계속 움직여 보고요. 또는 Y도 마이너스 값으로 쭉 움직여 보고요. 어, 다음에 C축도, 다음에 B축도 이렇게 바꿔봤죠. 자, 여기에 있는 것들은 어떤 값이에요? 상대좌표 값이죠. 그죠? 자, 물론 절대좌표도 따라갔지만 상대와 절대는 다르게 구성이 되죠. 왜? 상대는 우리가 무언가를 측정해 볼 때 사용하는 거잖아요. 자, 다시 한번 간격 설정으로 가서 공작물 좌표를 누른 다음에 여기다가 여기에 있는 상대 좌표, 아, 요걸, 요거 X의 이 상대 좌표의 값을 싹 넣고 싶어요. 요걸 누르면 되겠죠. 자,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눌렀더니 쏙 들어가는 걸 볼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가 Y라고 입력해 놓고 상대 좌표 어, 이렇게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변화 없죠. 자, 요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칸을 이동한 다음에 넣어주시면 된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하더라. 자, 보조좌표계는 우리가 여기서 사용하지 않으니까 제가 굳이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심점이라고 측정하는 거는 얘를 누르면 무슨 이제 화면 메뉴가 떠요. 어, 그 메뉴가 뜨면 그거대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증분 기계좌표 적용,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여기에 지금 요 기계좌표계가 오십이잖아요. 그죠? 이거를 갖다가 뭐 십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증분 기계좌표 적용, 기계좌표를 적용하는데 증분으로 적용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어때요? 사십 이렇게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기계좌표계를 넣을 수도 있고요. 상대좌표계를 넣을 수도 있고, 다음에 증분 좌표 입력을 할 수도 있고요. 증분 기계 좌표계를 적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요거를 그대로 이런 식으로 좌표계 정의하는 걸 우리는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 외에 뭐 아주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하나 천천히 해 가도록 하고요. 오늘은 좌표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럼 음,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기능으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